네, 자, 창사 50주년 특집, MBC충북 창사 50주년 특집 생방송 아침에 여러분 함께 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가 흔한 표현으로 지역민들의 눈과 귀가 되어 그야말로 지역민들의 목소리를 <laughs> 대변해왔다 이렇게 표현들을 자주 하는데요. 저희들이 오늘은 특별히 지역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왔던 저희들의 얼굴, 역사를 좀 쑥스럽지만 함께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네. 네, 첫 번째 순서로 MBC 충북의 역사를 돌아볼 텐데요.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한마디만 더 합시다. 가운데 자리에 계신 아주머님, 오늘 청주방송 잔치를 빛내주시러 오신다고 아침 잡숫고 내 얘기도 해줘. 뭐? 내 얘기도 좀 해달라. 아, 청주나 충주나 그래 알아들으면 설거다니요. 공자님도 말씀에 맥히는 법이 있어. 충청방송국 개국 잔치를 빛내주시러 오시면서 오늘 아침에 밥에 잡숫고 설거지도 안 하고 왔지. 강원도 땅에는 산도 많소. 그래서 그런지 나무도 많소. 강원도야 금수강산.
지역민과 반세기의 역사를 함께한 MBC충북. 그 역사를 만나보는 여행을 떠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청주 성안길에 나와 있습니다. 정확히는 청주시 남문로 2가인데요. 지금은 예전만 못하지만 한때 이곳은 청주 최고의 번화가였습니다. 이 부근에서 가장 오래된 가게라고 하면 바로 이곳 청주 약국을 떠올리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 청주 약국 맞은편 건물 3층, 4층에서 MBC는 첫 전파를 쏘았습니다. 지금으로부터 50년 전 1970년 10월 23일의 일이었죠. 청주 MBC는 50년 전 청주 번화가에서 CRC 충청방송으로 출발했습니다. 당시 개국 축하쇼에는 구름 같은 인파가 모여들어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다는데요. 이듬해에는 사명이 청주 문화방송으로 바뀌었죠. 그로부터 7년 후 좁은 남문로 사옥을 벗어나 사창동으로 이전하는데요. 이곳에서 충청일보와 충청 매스컴센터를 만들며 프로그램의 양적, 질적 성장을 도모합니다. 특히 이때는 라디오의 전성기로 세시의 희망곡, 장학퀴즈와 같은 프로그램들이 인기였죠. 그 밖에도 지역민과 희노애락을 함께하는 수많은 프로그램을 통해 충북 최초의 민간 공중파 방송사로 그 입지를 세워갑니다.
자, 이번에는 청주 우암동으로 가볼까요? 이렇게 아파트가 들어서 있는 이곳. 이곳이 바로 1982년부터 2006년까지 24년 동안 청주 MBC 사옥이 있었던 곳입니다. 여기서 1983년 컬러 TV를 개국하고 84년 FM 방송을 개국하면서 최고의 종합매체 방송사로 성장하게 되죠. 우암동 사옥은 과거 청주역이 있던 자리에 들어섰는데요. 1983년 이곳에서 청주 MBC TV가 개국합니다. TV 개국으로 그전까지 서울이나 대전에서 전파를 받아보던 수고로움이 사라지고 도민의 열망이던 컬러 TV 시대가 열리며 보다 화려하고 선명한 방송 시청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시기 청주 MBC는 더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작하며 시청자를 브라운관 앞으로 불러 모았는데요. 사건 사고 현장을 신속하게 보도하고 유익한 생활 정보 프로그램과 즐거운 쇼 오락 프로그램을 통해 도민의 알 권리 충족은 물론 문화적 욕구 해소에 앞장섰습니다. 또한 지역의 가치를 발견하는 고품격 다큐멘터리와 함께 라디오 프로그램 등 양질의 프로그램으로 가경동으로 사옥을 옮기는 2006년까지 지역의 대표 방송사로 자리매김했죠. 그럼 이제 MBC 충북의 또 다른 한 축을 이루는 충주로 가보겠습니다. 청주와 마찬가지로 1970년 충주의 중심인 이곳 관악골에서는 중원방송이 개국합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중원방송 건물이 있던 곳인데요. 보시다시피 지금은 주차장이 되어버렸네요. 충주 MBC의 전신인 중원 라디오 방송은 지역의 목소리를 담아 이곳에서 첫 전파를 쏘아올리게 됩니다. 1970년 11월 충주에서는 첫 민영방송인 중원 라디오 방송이 개국합니다. 북부 지역 도민들의 알 권리와 문화적 갈등 해소를 위해 설립된 중원방송은 그 다음에 문화방송과 제휴, 충주 문화방송으로 이름을 바꾸어 라디오 프로그램을 제작했는데요. 본격적인 프로그램을 제작하기에 협소했던 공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충주 문화방송은 호암지 옆에 새 사옥 부지를 마련하고 1985년 완공하게 됩니다. 이곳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충주 MBC 사옥이죠. 제 뒤로 보이는 바로 이곳이 1985년 신축한 호암동 사옥입니다. 35년 전부터 지금까지 이곳에선 방송 제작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청주보다는 조금 늦은 1987년 11월 TV를 개국하고 라디오 방송도 제작해오고 있죠.
눌러주세요. 스타트, 커트.
1985년 신사옥을 완공한 충주문화방송은 87년 TV 연주소를 개국하며 본격적인 TV 방송을 시작합니다. 이어 86년과 88년에는 FM 방송, 표준 FM을 개국하며 최첨단 장비를 이용, 다양한 라디오와 TV 프로그램들을 제작해왔는데요. 또한 북부 지역 시청자들의 난시청 해소를 위해 가엽산과 용두산 중계소를 설치, 방송망을 꾸준히 확대하는 한편 고품질 방송으로 충북 북부의 문화를 발굴하고 알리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2000년대 격변하는 방송 환경에 맞춰 변화와 발전을 거듭한 청주 MBC와 충주 MBC는 2016년 또 한 번의 전기를 맞게 됩니다. 새로운 독권 방송 MBC 충북이 출범하게 된 것이죠. 자, MBC 충북이 있는 청주시 가경동 사옥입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MBC 충북 대표 프로그램들이 바로 이곳에서 제작되고 있는데요. 2016년 충주 MBC와 청주 MBC가 통합해 MBC 충북이 출범하면서 명실상부한 충북의 대표 방송사로 자리 잡았죠. 충북을 넘어 중부권의 핵심 방송사로 거듭나고 있는 지역방송의 선실 MBC 충북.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네.
안녕, 반갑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이렇게 들어와서 앉아있는 박지은 리포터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단 청주, 충주를 두루 다니면서 그야말로 MBC 충북의 50년의 역사를 시간여행을 해봤는데 우리 지은 씨 먼저 일단 저기 시간여행 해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네.
네, 일단은 제가 리포터로서 MBC 충북의 긴 발자취를 따라가 볼 수 있는 기회였잖아요. 그래서 참 영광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은 유튜브 1인 방송이 참 많은데 MBC 충북도 과거에는 아주 작은 규모로 시작했다는 점이 참 신기했어요. 그래서 남의 건물에 새 들어서 라디오 방송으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충북을 대표하는 방송국이 됐다는 게 참 저까지 벅차고요.
네.
신기하고 놀라웠습니다.
거의 뭐 전세에서 자가로 예,
네.
그니까요.
<laughs>
왔습니다. 예.
<laughs> 자, 오늘 MBC 충북의 역사를 또 증명해줄 <laughs> 특별한 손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네.
이분 자체가 MBC 충북의 살아있는 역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라디오 프로그램 저녁 N의 진행자죠. 임기훈 씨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임교의 저녁엔을 진행하고 있는 임교입니다. 지금 조금 전에 VCR을 보니까 옛날 생각 진짜 많이 나네요.
네.
오,
네.
그러시겠어요. 예, 오늘 뭐 그런 얘기를 조금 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디오 진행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목소리는 너무 익숙한데 얼굴은 지금 혹시 처음 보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거든요.
익숙하실 것 같아요. 어.
뭐 어색하진 않으세요?
아니, 간간히 1년마다 한 번씩은 출연했습니다.
<laughs> 아, TV에 예, 그러신 걸로.
네, <laughs> 네네.
자, 일단 어떻게 <laughs> 생긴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50년의 역사 이렇게 반추해 보시면 첫 방송하실 때 어떻게 시작하셨는지 기억이 좀 나시나요?
음. 음.
예, 정확히 날짜를 기억하는데요.
날짜도.
84년 9월 2일에 제가 FM에서 첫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팝송이라든가 우리 가요의 뒷얘기를 취재해서 전달해주는 음악 리포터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음악 리포터로.
네.
그런데 84년이요?
네.
와, 저는 상상이 안 가는데 그럼 그때 선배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에이, 그걸.
아직 젊습니다.
네.
네.
아니, 그야말로 그럼 37년 차시라는 건데 정말 산
네.
어.
증인이신 것 같아요. 당시에는 라디오 프로그램이 그렇게 인기였다고요?
대단합니다.
굉장히 인기였었죠. 그 당시 이제 청주 MBC가 FM이 개국되면서, 하지만 FM보다는 사실 AM이 더 인기가 많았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이제 표준 FM 말하는 거겠죠.
그렇죠.
예.
그 당시 이제 별이 빛나는 밤에가 89년부터 지역 로컬로 시작을 했습니다.
아. 네네.
그러면서 제가 시작을 했거든요. 그 당시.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뭐 BTS 팬 아미하고 비교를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 당시에 우리 지역의 청소년들의 마음을 대변할 수 있는 프로그램에서 자신들의 사연이 나간다.
네. <laughs>
대단한 인기였었죠.
네, 그렇군요.
자, 50주년 이제 역사를 함께한 현역 방송인이신데 아침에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네.
예, 지금 아침엔을 시청하고 계시죠? 저녁 6시 5분부터는 임교의 저녁엔을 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지은 씨도 저기, 예, 아까 시간 여행을 함께 했는데 우리 시청자
지은 씨도.
네.
여러분께 좀 하고 싶은 말씀 없으세요?
저도 2020년 들면서 우리 방송국하고 함께한 지 햇수로 5년 차거든요. 그래서 MBC충북이 50도를 맞이했다고 했을 때 저의 생일인 양 저도 마냥 기뻤습니다.
네네.
앞으로 더 많은 사랑 받을 수 있도록 저 열심히 뛰고 충북 곳곳의 이야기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와, 두 분 아침부터 이렇게 나와가지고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오랫동안 또 사랑받는 방송인 되기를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게 생방송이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이 귀한 분 모셔놓고 지금 바로 보내드려야 되는데, 아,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그니까요.
네.
이런 게 저기 생방송 방송에 그야말로 살아있는 묘미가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오래도록 사랑받는 방송인 되시기를 다시 한번 응원하겠습니다.
네.
두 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